네, 바로 재료부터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가 있는지 보시면은요. 현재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모멘텀이 가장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이 에이치비엠은요, 에이아이 관련 컨텐츠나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그 기술들을 뒷받침하기 위한 바로 메모리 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죠. 기존의 디램을 어때요? 네, 수직 연결로 쭉 겹친 다음에 이걸 연결해가지고 받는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올리는 방식으로 현재 제작되어 있죠. 이와 관련해서 다중연산이 가능하고 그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결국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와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이 소프트웨어를 받쳐주기 위한 바로 하드웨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련 시장에서 현재 글로벌 에이치비엠 관련 시장 전망으로 현재 대비 사 년 후는요, 최소 세 배 이상의 시장 capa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열풍을 통해서 바로 부각되는 에이치비엠 시장의 각축전이 현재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추가적으로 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바로 에이치비엠의 시간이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이 에이치비엠의 경쟁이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누가 시장을 주도하고 먹느냐, 결국 점유율의 싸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시장 capa가 전체적으로 커지고 있는 시장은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고, 결국 여기에 먹거리가 있고 그 먹거리를 기반으로 해서 어때요? 주가 상승이 견인되는 모멘텀이 올라가는 결과가 나오겠죠. 일단 삼성전자 하반기에 주요 생산품 양산하고요. 엔비디아에 직접적으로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현재 미국장에서 엔비디아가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는 거는요. 결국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와 이 시장의 capa가 전체적인 피자파이가 커지는 부분과 매우 연관성이 높습니다. 일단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공급량이 늘어나는 이 시장에서는요, 이제부터 코로나 이후에 떨어졌던 주요 반도체의 수급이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대표적으로 에이치비엠 타임라인 개발 관련, 그다음에 생산 관련 내용들이죠. 보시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해서 육 세대, 네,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 세대 양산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번 연도가 에이치비엠이 전체적인 시장 capa가 급성장하는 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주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개발과 양산의 속도를 올리는 타임티, timetable을 이미 준비 중이고 추가적으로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에이아이 관련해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는 부분에 어때요?
시장 전체적인 반도체 시장의 캐파는 더욱 커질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이차 전지가 주도하는 섹터의 흐름이 이제 반도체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자체도 굉장히 성장성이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캐시카우로 여겨지는 기존 생산량 그리고 기존 매출 대비해서 최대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단기적으로 매출 상승, 영업이익 상승이 현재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에이아이 고공행진으로 미국장에서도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어때요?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 흐름과 그다음에 성장성이 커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국내 시장에서도 이 에이치비엠 반도체 시장 자체가 어때요? 똑같이 캐파가 늘어나는, 공급량이 늘어나면서 똑같이 올라가겠죠. 이런 부분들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영상 중간에 여기서 잠깐 차후 컨텐츠 제작 관련해서 설문조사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에서 보고 싶은 내용이 무엇인지 네 가지 보기가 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주린이 급등 단타 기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장중 종목 분석 라이브 방송, 세 번째는 급등주 추천 영상, 네 번째는 차트 교육과 검색식 만들기. 이 네 가지 보기 중에서 본인이 보고 싶은 내용, 관심 있는 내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참여 방법은요, 이 세부적으로 나와 있는 이 네 가지 보기 중에서 네, 선택하신 다음에 현재 이 번호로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참여 끝입니다. 보시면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 번호로 어때요? 내가 만약에 장중 라이브 매매, 매매 방송을 보고 싶다 하신다면은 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의 의견은 채널 성장과 그 다음에 컨텐츠 제작에 아주 적극적으로 반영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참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특급 선물 백 퍼센트 준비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지금 보시면 설문 참여자 같은 경우는 현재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 매매기법 전자책 삼 종 세트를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제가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이 수익금 전부 다 포기하고 조건 없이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직장인과 주부용으로 종가 매매 검색식 무려 십이 개월 동안 백테스팅한 자료를 기반으로 가장 성과가 높았던 검색식 자료까지 첨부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채널 주요 회원용으로 비공개 영상들이 일부 있는데 주요 핵심 영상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오픈해 드릴 거고요. 핵심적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모두 받아가셔라. 뭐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리는 자료들이 이렇게 삼 종 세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초편과 실전편 그리고 검색기 편으로 각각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례차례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퀄리티 없는 정말 저질의 자료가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판매되고 있고 이 수익금 제가 전부 포기하고 드리는 겁니다. 그 부분 꼭 인지해 두시고요. 실제로 구매하셨던 분들의 후기를 보면요. 이렇게 주요 핵심적으로 퀄리티에서 이미 검증이 된 바 있죠. 자, 빠르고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씨알엠 문자 집계 시스템으로 현재 연동해 놨고요. 해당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번으로 해당 번호 적어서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계속적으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솔브레인 종목에 대한 바로 차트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브레인 종목의 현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을 찾고요. 그와 관련돼서 핵심 대응군에 대한 매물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그 이후에 단타 관점과 수익 관점에 대한 각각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와 관련된 사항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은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에 대해서 알아봄으로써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결국 수익을 어떻게 만들고 돈을 어떻게 벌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수익 내실 수 있고 대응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기존의 상승 추세로 올라가던 종목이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면서 하락 추세로 바뀌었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가는 상승 추세의 파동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옵니다. 보통 이렇게 추세라는 것은 상승이냐 하락이냐, 결국은 상승 추세일 때 눌림목을 공략하는 게 리스크가 가장 적고요. 이렇게 하락 추세일 때 반등을 잡는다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짧게 짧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물리더라도 대응할 수 있고 수익 낼 수 있을 확률을 높이려면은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을 매매해야 되겠죠. 현재는 바로 솔브레인 상승 추세에 있고요. 주요 핵심적인 눌림목 구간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수익 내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겁니다. 현재 핵심 대응 구간 매물대로는 바로 이십이만 오천 구간, 바로 여기가 핵심 지지 구간이자 어디예요? 네, 맞습니다. 매수 타점이 되겠죠. 그리고 일 차 목표가로는 기존의 쌍고점을 만들었던 기존의 이십구만 원 구간이 일 차 목표가, 이 구간을 돌파한다면 어디예요? 삼십삼만 원 구간이 이 차 저항 구간으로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 이렇게 설정해 볼 수가 있겠고요. 핵심적인 지지 구간은 당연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야 되겠죠. 단타 관점이라면 대략적으로 이십팔만 구간에 짧게 짧게 대응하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고요. 내가 비중과 그 다음에 시간을 투자해서 제대로 수익을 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전고점 라인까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전체적인 가격 전략에 대해서 오픈해 드릴 거고, 어떻게 과연 대응해야 될지, 어떠한 가격 전략으로 매수해서 매도해서 결국은 수익을 낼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 매도 전략, 내가 팔면 더 올라가고 내가 안 팔면 제자리에 오고, 이런 경험들 너무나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명확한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결국 가격 전략 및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영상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부분이겠죠. 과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내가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서 빠져나오고 수익으로 마감할 것인가? 결국 그 이유 때문에 영상을 시청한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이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한 주요 핵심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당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구성을 해놨냐면요. 레포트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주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차후 종목에 대한 전망과 그 다음에 어때요? 모멘텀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해놨고요. 이 내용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셔서 수익 내실 수 있게 정리를 해놨죠. 그러면서 발행 컨텐츠 보면 핵심적인 주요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레포트를 쭉쭉쭉 만들어서 주요 핵심 종목에 대해서 그냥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어떤 식으로 구성인지 보여드리면요. 바로 화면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요 핵심 자료에 대해서 공유 드리면 여러분들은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된다. 결국 어디 사서 어디 파는지 핵심적인 대응 전략 가격들이 적혀 있고요. 추가적으로요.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 주요 차트를 통해서 어디에요? 네, 맞습니다. 현 추세와 주요 진입 포인트, 가격적인 전략을 완벽하게 보고 왜 이 구간에서 대응해야 되는지 근거를 통해서 어때요? 투자의 매매 기준을 갖고 대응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 및 주요 기업 개요와 그다음에 추천가와 목표가 모두 정리해 드리니까 그냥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보시고 그냥 걸어두고 그대로 따라 하셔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요 핵심 매수가와 추가적으로 미공개 정보적인 부분까지 포함해서 주요 수급과 주요 매집 세력에 대한 부분들 매우 매우 궁금하시죠? 이런 부분들도 주요 평단가 산출과 그 다음에 주요 매물대에 의거해서 핵심적인 매매 근거를 같이 포함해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왜 바로 영상에서 가격 전략을 공개하지 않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야, 바로 속 시원하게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파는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요, 이 유튜브에서 가격을 공개하게 되면 이 다른 많은 유튜브 영상에서 이것을 카피하거나 재사용하거나 한마디로 복사 및 재배포로 다른 업체들이 사용하는 사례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를 사칭하는 주요 광고 계정과 사기까지 등장하게 됨으로써 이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컨텐츠를 보호하고자 핵심적으로 이 시청자 그리고 인증된 구독자가 아니라면 가격 전략은 어때요? 바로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신청을 하느냐? 그 부분들을 이야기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 이 대응 전략과 실시간 참여해서 종목 질문하는 부분들, 그리고 종목 대응 자료를 신청하는 방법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놨고요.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번 여기로 해당 종목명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그게 끝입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카톡방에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종목 분석도 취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요청하는 분들에게 모여서 주주 카톡방에서 이 링크로 해당 종목에 대해서 해당 레포트, 가격 전략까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난 이게 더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추가적인 종목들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 영상하고 그 다음에 요청 종목을 기반으로 어때요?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한마디로 첫 번째, 카카오톡을 통해서 주요 질문과 실시간 참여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요 레포트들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요청하시면 주요 핵심 대응자료 요청하시면 제가 어때요? 해당 링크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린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난 실시간으로 좀 듣고 싶고 영상으로 좀 풀어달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올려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공유 영상, 공개 영상도 있겠지만 비공개나 또는 일부 공개로 핵심적으로 같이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시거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걱정이신 분들은 망설임 없이 해당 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번으로 종목명 적으셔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해드리고 그와 관련해서 이렇게 종목 대응 방법이야, 그 다음에 자료들 같이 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너무나도 간단하죠. 번호로 종목명 남기면 그게 끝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내용들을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해당 카톡방에 초대해 드리거나 또는 나는 카톡방 싫다, 자료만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해당 종목에 대한 레포트 접근 권한 링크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우 매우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이 결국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영상에서 꼭꼭 눌러주시고 저 채널 성장할 수 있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수익과 정보를 찾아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을 통해 다시 한번 크게 도약할 수 있겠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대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질문과 요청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종목 대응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좀 실시간으로 좀 소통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의견들이 좀 많았고요. 그와 관련해서 제가 여러 가지를 좀 고민을 하다가 다음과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을 좀 하고 종목 대응하면서 종목 추천까지 드리는 그런 소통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목 소통 매매 방에서는요, 시황 분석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차트 교육, 그리고 종목 분석 공유와 마지막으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까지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들을 대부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요, 어떤 부분이냐, 일단은 레포트 부분에서 보시면 종목 추천에 대한 부분 계속적으로 레포트 발행하고 있고요. 이러한 레포트 받고 싶으시다면 어때요? 이 링크들을 저희가 어때요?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주요 마감 시황, 그 다음에 주요 핵심적으로 장중에 있을 스케줄들, 그리고 여러 가지들 계속적으로 시황 남겨드리고 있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때요? 소액으로 단타 치실 수 있도록 간단하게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종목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내용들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요. 이렇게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종목 추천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목 분석도 취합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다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어때요? 이렇게 종목 추천들 계속적으로 문자와 함께 발송해 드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방, 카톡방, 그 다음에 문자, 다양한 창구를 통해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종목을 대응하고 그리고 종목을 분석했던 부분들을 실시간 물어볼 수 있는 창구들을 대폭적으로 마련을 했고, 어떠한 방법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할 수 있는 부분으로 종목 추천받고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모두 마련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급등주 딱 한 개 수익 나는 종목들 카톡과 그 다음에 텔레그램 그리고 문자로 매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까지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매수 신호를 통해서 매일 일 일별로 추천해 드리고 있죠. 그리고 매수가 끝이냐? 그게 아니라 주요 핵심적으로 매도 신호까지 같이 나간다는 점, 이러면서 소액으로나마 조금씩 단타하면서 추매 자금도 벌고 그 다음에 신규 현금 확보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재미있게 주식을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텔레그램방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종목 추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한번 체크해 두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추천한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주요 구간에서 물어보시면 매도 신호 이후에 수익 났다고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추가적으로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많은 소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직접적으로 해주시면서 핵심적으로 우리가 종목 추천을 한 이후 끝이 아니라 이렇게 대응하면서 수익 인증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면서 그 다음에 결과를 인증하고 있다는 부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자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자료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실 유튜브 상에서나 여러 가지 주요 수익 인증 부분들은 차고 넘치는 부분이죠. 결국 수익이 났을 때가 아니라 수익이 잠깐 마이너스로 있었을 때, 물렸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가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에서 그리고 종목을 받거나 할 때 이렇게 중간중간 문의할 수 있는 창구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루 일일 단타 그리고 보통 칠 거래일 내에서 주요 종목들을 빠르게 회전율 높게 가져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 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 소통하면서 인증해 주시는 부분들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드릴 게 뭐냐면요. 첫 번째, 소액으로 하셔라. 이 소액을 통해서 어때요? 계좌의 회전율을 높이는 방법, 현 시장에 대응하, 대응하는 방법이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면 대응할 수 있는 자금으로, 추매 자금으로도 쓸 수 있죠. 세 번째, 그냥 물려있기보다는 그리고 현금이 없다고 관망하기보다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주요 종목에 대해서 수익 났을 때는 중간에 갖고 있는 종목들을 조금씩 잘라내면서 계좌 자체가 계속적으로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률을, 누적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게 대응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한번 사놓고 쭉 오르는 부분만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매매법은 누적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결국 중간중간에 사고 팔고 하면서 주요 구간에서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핵심적으로 크게 리스크는 줄이고 그 다음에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대응 방법으로 실시간 소통하면서 잡아드리고 있죠.
지금 보시면 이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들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요, 번호 제가 개인 번호 오픈했고요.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번 상단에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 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종목들 주요 시간대, 장중 시간대에 발송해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어때요? 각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까지 소통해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만 추천받는다 하더라도 정보로서의 가치와 시장 주도주로서의 어때요? 주요 대응, 그 다음에 소액으로나마 추매 자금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요 세력들이 당일의 주도주를 선택하고 수급이 몰리는 부분들의 특징을 잡아서 어때요? 이러한 주요 수급에 대한 다시 한번 조건 검색식으로 검증을 한 이후에 정말 엄선해서 어때요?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추매 자금들, 그리고 소액으로나마 어때요? 누적 수익률 불리시라고 이렇게 하나하나 대응하면서 종목 추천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하는 고민 있죠. 내일은 뭘 살까? 지금 뭐 사야 될까라는 고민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종목으로 결국 결과로 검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 추천을 드릴 땐 세력들이 당일 주도, 주도주로 움직이는 세력 시간에 파악을 해서 두 번째 조건 검색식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한 이후에 그런 종목들 열 종목에서 열다섯 종목 정도가 뜬다 하더라도 엄선해서 한 종목에서 딱 두 종목만 발송함으로써 신뢰성과 함께 빠르게 수익 도달할 수 있도록 어때요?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뭘 해주셔야 될까요? 맞습니다. 기브앤테이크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과 함께 하루하루 단타 가져가시면서 중간중간에 매수를 한 이후 어때요? 불안하죠. 과연 올라갈까? 어디서 팔아야 될까? 이런 고민들 많으실 텐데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지금 사도 되는지 팔아도 되는지 언제 팔 때인지, 결국 사는 건 쉽지만 가장 어렵다던 이 매도 시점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추천드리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렇게 하루하루 재미있게 당일 주도주에 대해서 종목들 받아가시고요. 딱 한 주라도 한번 사보셔서 수익이 나셨다면 하루하루 검증하셔서 재미있게 어렵게 물려있는 투자가 아니라 어때요? 현재 시장에서 수급주 그리고 주도주 위주로 매매하면서 빠르게 회전율을 높일 수 있는 대책으로, 전략으로 그렇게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이렇게 저희랑 함께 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도 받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도 받고 하실 생각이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상단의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 버튼 누르신 이후에 어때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해 드려서 카톡방이든 텔레그램방이든 또는 문자든 다양한 경로로 이렇게 저희와 소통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